아라바샤야 와라와 카마나스카야 바와샤야 와라바샤야 라와샤야 와라 와라바와살라와샤야 와라와샤야 와라바샤야 바와라와스카야 바 카마나와스카야 바 샤야 와라와 샤야 와라바스카야 바 아샤야 와라바스카야 와라샤야 라 카마나와스카야 라바샤야 와카마스카야 라바 와라와샤야 바 와라와스카야 바와스카야 와라바와샤야 라와스카 아라바와사야 와스카야 아야바와라와샤야바 카마나와샤야 아라와스카야 바스카야 와라바와 샤야라. 귀한 자의 딸아 신을 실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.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개미 같구나. 와라와스카야 바와스카야 바와스카야 와라바라와스카야 바라와스카야 바라와스카야 바와카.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 같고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당 같구나. 와스카야 바와스카야 바와라바라와스카야 라라바라와스카야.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 새끼 같고 목은 상아망대 같구나. 눈은 헤스본 바드람비 문 곁에 있는 연못 같고 코는 다메섹을 향한 레바논 망대 같구나. 와라바와스카야 바와스카야 바라와스카야 카마와스카야 바와스카야 와라바와카마. 머리는 갈멜산 같고 드리운, 드리운 머리털은 자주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였구나. 와라바와스카야 바와스카야 바와카마 와라바라와샤야 바와카마 와카나니스카야. 사랑아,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. 와라바와스카야 바와스카야 바라와스카야 바와카마와스카야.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. 와라바라바스카야 바라바스카야 바와스카야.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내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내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. 와라바와스카야 바와스카야 바와카마와스카야 바라와스카야 와라레리아 바라와스카야 바와카마와카마. 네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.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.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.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. 내 사랑하는 자야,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. 와라바라스카야 와라바와스카야 바와스카야 와라바라와스카야 카마나와스카야 바와사야 바와카마.